자, 동영상. 자, 하나, 둘, 셋.
아하. 더. 아하.
<laughs> 아이, 뭐 좀 제대로 나와야지.
봐도 봐도 젠틀맨.
<laughs>
너무 뒤에
이게 젠틀맨이 아니고 뭐 이상한 것 같은데. <laughs>
나오고 나오고.
아니, 재기 형님 뭐 하는겨? 저 뭐 관절하던나?
나가고. 나가고. 걸어 나가. 그렇지.
자,
좋다. 자세 나오고. 자세 나온다. 좋다 좋다. 두 번 나가면 안 돼. 반칙이다.
두 번 나오면 안 돼? <laughs>
빨리 시집 나가고. 빨리 나가야 돼.
우리 정재기 형님 퍼져버렸네.
빨리 빨리 나가고. 옆으로. 나가. 나가. 봐도 봐도 아니 아까.